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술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금일 기준 자, 삼 퍼센트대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로 안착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자, 투심 관점에서 자, 종목의 방향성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엠에이씨디, 씨씨아이, 알에스아이 세 가지 지표 관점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일단 엠에이씨디 우리가 대표적으로 추세를 확인을 할 때 이용을 하는 지표죠. 자, 기준선 라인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 구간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엠에이씨디 라인이 자, 데드 크로스로 가다가 지금 이렇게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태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큰 흐름상 여전히 하락 추세 속에 있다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이 하락이 언제까지 진행이 될까? 자, 이것도 우리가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하단에 씨씨아이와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시면은 자, 씨씨아이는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 현재 다시 한 번 더 과매수를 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하단에 알에스아이를 보시면은 자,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전에 요 저항 라인도 뛰어넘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단 요 구간까지 투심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자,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자, 이 씨씨아이도 어떻게 될 거다? 앞전에 요 저항 라인까지 투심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만큼 자, 주가의 흐름도 우상향으로 자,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그렇게 되면은 엠에이씨디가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현재 하락 구간 요 하단에 있지만 자, 이렇게 상승으로 돌파를 해주는 자, 지금이 변곡점이자 저점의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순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상으로 보더라도 자, 이격도가 자, 엄청나게 좁아진 상태입니다. 자, 위든 아래든 지금 이제 변동성이 나올 때가 됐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앞서 이제 알에스아이랑 씨씨아이를 통해서 얘기를 한 것처럼 자, 변동성은 아래보다는 자, 위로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사천 원대 흐름을 자 보여주고 있죠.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종목 자, 칠천 원을 넘는 자, 상승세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바닥 구간, 자, 저점 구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여러분들의 평단을 획기적으로 꼭 낮춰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자, 들어오셔서 편하게 수익까지 챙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마다 자, 시초가 단타 종목을 두 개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날짜 지니너스와 옵티코어를 드렸고요. 자, 바닥 구간에서만 이슈가 있는 종목으로만 매수 의견을 드리기 때문에 자, 참여만 하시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시초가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마다 자, 단타 종목 두 개씩 여러분들께 문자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검색식 전자책, 심슨 예언, 그리고 이제 증시와 환율에 대한 설명, 이 추천주에 대한 설명까지 자, 많은 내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자, 좋아요 따봉이랑 자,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투자에 대해서 항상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책을 만들기를 시작을 했는데, 제 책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초급편 주식의 구조와 시장의 원리부터 해서 쭉쭉 내려가면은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중급, 재무분석, 산업분석의 기술 해서 뭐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거래할 때 필요한 내용들, 그리고 고급편까지 있습니다. 자, 내가 이제 기초가 아니고 중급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이 자, 얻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 삼성, 현대, 자, 그리고 엘지, 자, 이런 대기업들, 대기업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투자 포인트들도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 이런 투자 철학과 생존 전략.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책 내용 같은 경우는 총 삼십팔 페이지짜리입니다. 자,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자, 받아가시면은 하루면은 읽어볼 수 있는 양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때 책상 한 켠에 놓고 참고하면서 참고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 출판 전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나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직접 만든 자, 이 주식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이 피디에프 파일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착순 백 명으로 자, 진행이 되는 만큼 자, 이번 기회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될 단 하나의 매집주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우리는 단 한 종목으로 우리들의 계좌를 쉽게 바꿔갈 수가 있습니다. 자, 코스피가 사천을 돌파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자, 공약처럼 지금 현재 자, 오천까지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가량 자, 상승폭을 남겨놓은 상태인데, 자, 지금 기세면은 분명히 오천까지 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죠? 자, 대형주 장세다. 자, 대형주 장세 속에서 중소형주는 현재 외면을 받고 있다. 자, 사천을 가든 오천을 가든 여러분들이 대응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면은 자, 결국 여러분들에게 저는 마이너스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그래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 한 종목에 대해서 대략적인 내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유보율 삼천 퍼센트 이상, 영업이익 오 분기 연속 흑자 상태입니다. 자, 일단 이것만 봐도 상당히 매력적인 주식입니다. 자, 두 번째로 현금 창출이 너무나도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볼 때는 무상증자 최소 일 대 오까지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업 흐름이라면은 내년 상반기에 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거에 따른 기대감은 언제부터죠? 자, 올 하반기부터 주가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이 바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횡보를 엄청나게 오래 했어요. 자, 바닥이 정해진 종목이다. 자, 그리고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폭발적인 매집량도 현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거, 지금 현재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증시가 폭등을 하고 있는데 자회사 사업군의 반도체 패키징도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충분히 같이 엮어가지고 따따블 상승을 시킬 수 있다. 자, 저는 목표가 육천 원까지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최소 이백 퍼센트 편안한 보유가 가능하다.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챙겨가야 되는 자, 이 종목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편안한 보유가 가능한, 자, 무려 이백 퍼센트까지 기대를 할 수 있는 이 종목, 자, 이 종목의 이름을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에게 자, 꼭 챙겨가야 되는 자, 이 조건식, 조건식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자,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제가 매우 천천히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말씀해 드리면서 자, 진행을 할 거니까 자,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조건 검색식에도 똑같이 설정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조건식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를 잘 보시면은 안정적으로 종목을 잡아가는 검색식입니다. 자, 가격대는 제가 일만 원 이상으로 설정을 할 거예요. 왜 그러느냐? 자, 통상적으로 일만 원 아래에 있는 종목들은 동전주인 경우들이 일단 많고, 자, 구천 원대, 팔천 원대 이런 지폐주라고 하더라도 동전주를 향해서 하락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자, 이런 급등하는 종목, 자, 이런 위험한 종목에 이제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이런 거를 피해가야 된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만 원 이상으로 드리고요. 자, 일만 원 위로 올라가는 종목들은 사실상 이만 원, 삼만 원, 자, 이런 금액대로 올라가는 과정 속에 있는 종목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바닥권인 일만 원 이상으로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두 번째로는 공매도 평균 가격 대비 주가 등락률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 투자하시다 보면은 자, 공매도 많이 신경 쓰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자, 프로그램상에서 공매도의 평균 가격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데이터로 기준 삼아서 자, 공매도보다 살짝 위에 있는 자, 그런 종목들, 자, 이 내용도 조건식에 포함을 시킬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당연히 실적 무시할 수 없죠. 최근 실적 기준 매출이 또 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주가가 바닥에서 올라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 의미가 있는 중장기적인 상승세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사실상 실적이 여러분들 받쳐줘야만 합니다. 자, 이거를 삼 번으로 체크를 할 거다. 자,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신경 쓰는 자, 외국인의 매매 일수입니다. 자, 외국인이 계속해서 매수로 달려들고 있는 자, 그런 종목들도 자, 이렇게 체크를 해줄 거예요. 자, 지금 주가 그리고 공매도, 실적, 외국인 지분까지 자, 여러분들이 이제 참고하는 모든 내용들을 자, 이렇게 포함을 시키는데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부채 비율도 있어요. 부채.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고 거래하시다 보면은 가장 위험한 게 뭐죠? 실적은 안 좋을 수 있는데 부채가 많아가지고 감사 시즌에 거절받고 자, 거래 정지되고 자, 이런 종목을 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면 어떡하나, 자, 이런 걱정거리잖아요. 자, 이렇게 부채 비율도 체크를 해주면서 자, 완전하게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자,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하는 검색식 자, 이렇게 만들어 볼 겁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에게 자, 이 가격 설정 먼저 할 겁니다. 자, 이 검색식 상단에다가 자, 가격이라고 자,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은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 조건, 그래서 주가 범위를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일만 원부터 이만 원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거 그대로 가져갈 겁니다. 그래서 추가를 해주면은 자, 하단에 이렇게 생기는 게 확인이 될 겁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아래에 있는 검색을 누를 거예요. 자, 검색을 눌러주시면 자, 무려 삼백 종목, 삼백 종목이나 뜹니다. 엄청나게 많이 뜬다.
자, 이제 이 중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줄여 나갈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뭐 한다고 그랬죠? 자, 이렇게 공매도에 대해서도 제가 확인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십 분봉 평균보다 오 퍼센트 더. 자, 이 내용 그대로 설정을 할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공매도를 검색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하단에 보시면 공매도 평균 가격 대비 주가 등락률이 확인됩니다. 자, 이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요 아래 뜨죠? 자, 이 상태에서 이십 봉 평균 종가 등락률보다 오 퍼센트 이상으로 자, 이렇게 설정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추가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검색을 누르면 몇 개로 바뀌죠? 현재 오십 개로 줄었습니다. 자, 앞서 여러분들 삼백 개였는데 지금 현재 몇 개로 줄었다? 이백오십 개가 날아간 거예요. 자, 나머지는 공매도 가격보다 하단에 있다는 얘기죠. 자, 다음으로는 최근 실적 기준 매출이 늘고 있는 회사, 자, 성장성, 자, 분석칸에서 확인을 할 겁니다. 자, 아래로 쭉 내려주시면은 자, 이 재무 분석을 여러분들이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성장성 분석이 있습니다. 더블 클릭하시면 쭉쭉 내립니다. 여기에 매출액 증감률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할 겁니다. 자, 체크는 최근 결산기 전년 대비 증감률, 자, 이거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매출액 증감률은 자, 삼십 퍼센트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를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검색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번에는 자, 앞서 오십 개였는데 지금 열두 개로 줄었습니다. 많이 줄었죠? 자, 다음으로는 뭘 해줄 거냐? 자, 외국인 순매매 일수 삼십 일 중 십 일, 자, 천 주 이상으로 자, 이렇게 설정을 할 거예요. 자, 검색칸에 순매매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자, 하단에 자, 외국인 기관 개인 순매매 일수가 나옵니다. 자, 이거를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삼십 일 중 십 일로 바꿔주시고요. 외국인 순매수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소 순매매 수량은 천 주로 세팅을 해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뭘 한다? 추가 버튼 누른다. 자, 그러면은 검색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똑같죠? 자, 아직까지는 변함이 없다. 자, 왜 변함이 없냐? 자, 앞서 조건으로 설정한, 자, 그렇게 해서 나온 이 열두 가지 종목들이 모두 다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이었다는 뜻이에요. 자, 저희가 옥석을 제대로 잘 추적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자, 다음으로는 자, 부채 비율, 자, 이렇게 백 퍼센트 이하로 세팅을 할 겁니다. 자, 부채 비율 마찬가지로 잘 검색을 해주시면은 자, 하단에 안정성 분석에 자, 이렇게 부채 비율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최근 결산 기준 부채 비율 백 퍼센트 이하, 현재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이하로 바꿔주고 추가를 누르고 검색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몇 개가 뜨죠? 최종적으로 열 개가 이제 이렇게 뜬 겁니다. 최종적으로. 자, 아래 종목을 보시면은 자, 제가 이제 의도를 한 거는 없는데 자, 오늘 날짜 상한가를 간 종목도 일단 확인이 되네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이렇게 급등을 자, 보인 게 하나가 잡혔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자, 여기 나온 종목들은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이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종목들 중에서 단기간에 이제 변동성이 나오는 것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서 자, 보고 싶다. 자, 일단 이 열 개 종목은 자, 픽스가 된 겁니다.
자, 근데 이거를 매일같이 보고 있을 수 없잖아요. 자, 그럼 뭘 추가해야 된다? 당일 변동성이 심한 것들. 자, 그 조건 검색식도 넣어주면은 자, 이 중에서 한두 가지만 자, 종목이 자, 선별이 되겠죠. 자, 실시간으로 자, 이게 그날 변동이 나온 종목만 자, 선별해서 보기 위해서는 자, 우리가 하나를 더 추가를 해야 됩니다. 자, 주가 등락률 해가지고 자, 당일 기준 오 퍼센트 이상 변동성이 나오는 것도 추가적으로 본다. 자, 이 내용을 추가하면은 자, 앞서 선별이 됐던 자, 열 가지 수준의 자, 이 종목들 중에서 자, 그날 변동성이 나오는 것만 여러분들이 챙겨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시세 분석에서 가격 조건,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 주가 등락률이 나옵니다. 자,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일봉전 종가 대비 영봉전 종가 등락률이 십 퍼센트 이상. 자, 하지만 저는 오 퍼센트를 자, 적어주겠습니다. 오 퍼센트 이상 추가를 해주면은 검색을 눌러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뜨죠? 자, 앞서 열 가지 종목에서 두 가지 종목으로 바뀌었죠. 자, 이렇게 두 가지 종목, 크게 돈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란 얘기예요. 자, 제가 지금까지 이 안정적으로 종목을 잡아가는 검색식을 말씀을 드리면서 주가 등락률 오 퍼센트 변동성을 통해 뭘 했죠? 이제 막 돈이 들어오기 시작한 종목을 제가 골라내는 자, 그 검색식을 여러분들께 설정해 드렸습니다. 자, 이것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급등주 쳐다볼 필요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검색식 설정이 도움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자, 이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의 궁금증 남겨주시면은 그 또한 제가 빠르게 자, 피드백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국내 증시, 특히 코스피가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시장을 둘러싸고 있는 가장 큰 변수인 환율 문제 속에서도 왜 우리가 지나치게 비관할 필요는 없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 투자자들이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고민은 비슷합니다. 원화 약세가 이렇게 심한데 과연 한국 증시가 오를 수 있을까? 하지만 시장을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오늘의 불안이 오히려 다음 상승장의 초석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현재 환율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최근 달러 환율뿐 아니라 유로 환율, 파운드 환율, 태국 바트 환율 등 주요 통화 대비 원화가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달러만 강한 것이 아니라 글로벌 통화 대부분이 원화에 대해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은 한국 경제 자체가 약하다기보다 글로벌 자금 흐름이 위험 자산을 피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하 시점이 늦춰지고 지정학적 변수들이 다시 커지면서 단기적으로 안전자산 선호가 강해진 결과입니다. 즉, 원화 약세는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 유동성 조정기의 일부이며 과거 사례를 보더라도 이런 시기가 지나면 오히려 새로운 자금 유입 국면이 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원화는 대표적인 고베타 통화, 즉 글로벌 경기 회복에 가장 빨리 반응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의 약세가 끝나고 반등이 시작되면 그 속도는 다른 나라보다 훨씬 빠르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 원화 약세인데 왜 주식시장은 괜찮다고 말할 수 있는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환율 급등은 언제나 심리적 공포를 크게 만들지만 실질적 영향은 시간이 지나면서 빠르게 흡수됩니다. 기업들은 고환율에 맞춰 판가 인상, 수출 단가 조정, 원가 절감 전략 등을 이미 준비해왔고 실제로 최근 수출 지표를 보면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등 주요 산업에서 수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환율이 높을수록 수출 기업은 오히려 마진이 개선되는 구조가 있기 때문입니다. 원화 약세는 단기적으로 부담이지만 한국처럼 수출 비중이 높은 국가에서는 일정 수준 이상이 되면 기업 실적을 밀어올리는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둘째, 지금의 원화 약세는 한국 시장이 위험해서라기보다 달러 강세의 결과입니다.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탄탄하게 버티고 금리 인하 시기가 늦춰지면서 달러가 전 세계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는 오래 지속될 수 없습니다. 미국 역시 금리 부담을 안고 있으며 부채 구조와 성장률 둔화 신호가 확대되는 만큼 달러 강세가 꺾이는 시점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시점은 한국 자산, 특히 주식시장으로 대규모 자금이 유입되는 전형적인 패턴을 반복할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코스피가 오천 포인트 시대를 갈 수 있다는 전망이 최근 들어 현실성을 얻는 이유가 있습니다. 몇 가지 핵심 근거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한국 증시는 역사상 가장 큰 산업 구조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재개되는 흐름이 이미 나타나고 있고 에이아이 반도체와 에이치비엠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및 전자부품 산업은 이 변화에서 가장 직접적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본격 회복되는 시점마다 코스피는 단계적으로 레벨업을 해왔습니다. 천에서 이천, 이천에서 삼천, 그리고 이제 삼천에서 사천 내지 오천으로 가는 길목입니다. 둘째, 한국 기업들의 순이익 규모가 역사상 최고 수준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과거 코스피가 삼천삼백 포인트를 기록하던 시기보다 현재 상장사 전체 이익 규모는 더 커졌고 배당 성향도 증가하고 있으며 자사주 매입 소각 등 주주가치 정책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지수 레벨은 그 나라의 기업 이익의 합계에 의해 결정되는데 실적이 이미 예전보다 훨씬 좋은 상황에서 지수가 과거 고점을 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 가격이 저평가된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셋째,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을 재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에이아이 산업 기반이 미국, 대만, 한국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한국은 더 이상 저평가, 신흥국 시장이 아닌 첨단 제조업의 핵심 국가로서 위치가 격상되는 흐름입니다. 실제로 미국 연기금과 글로벌 헤지펀드들이 한국 반도체와 배터리 산업 비중을 확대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넷째, 한국 가계의 현금 보유량이 사상 최고 수준입니다. 금리 하락과 함께 예금에서 주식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구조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이는 과거 이천오에서 이천칠 년 그리고 이천십칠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이어 또 한 번의 대형 유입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구조는 중장기적으로 코스피를 새로운 레벨로 끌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물론 환율이 높은 상태에서는 외국인 매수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부담스러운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말은 역으로 환율이 안정되는 순간 외국인은 대규모로 재진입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환율이 약간만 안정되더라도 외국인 자금은 가장 많이 빠졌던 이머징 시장부터 되돌아오는 것이 일반적인 흐름이며 한국은 그 대표적인 수혜 국가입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환율이 높을 때는 오히려 한국 기업들의 가격 경쟁력이 전 세계에서 극대화된다는 점입니다. 미국, 유럽, 일본 업체와 경쟁할 때 원화 약세는 한국 제품의 실질 가격을 낮추는 효과가 있고 이는 수출 확대와 기업 실적 개선으로 연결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시장은 환율이 아니라 실적을 기준으로 주가를 재평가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원화 약세는 불안 요인이 아니라 오히려 한국 증시가 새로운 상승 사이클로 진입하기 위한 마지막 조정 과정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환율 안정, 유동성 회복, 반도체 슈퍼사이클, 글로벌 자금 재유입이 동시에 맞물리는 순간 코스피는 이전과는 다른 레벨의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수 오천 포인트 전망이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언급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공포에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의 환율과 시장 조정은 미래의 대세 상승을 준비시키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이 구간을 견디는 것만으로도 다음 시장에서 훨씬 큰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원하신다면 앞으로의 시장 흐름, 업종별 전략, 핵심 종목을 추천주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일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장 흔들림 뒤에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이제는 겁낼 때가 아니라 준비할 때입니다. 오늘은 지니너스와 옵티코어 두 기업이 최근 시장에서 어떤 흐름을 만들고 있는지, 그리고 왜 지금 이 종목들이 투자자들에게 의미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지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두 기업은 전혀 다른 산업에 속해 있지만 최근 뉴스 흐름만 보더라도 공통적으로 성장 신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풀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니너스입니다. 지니너스는 최근 바이오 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기술 중 하나인 공간 오믹스 기술을 기반으로 새로운 분석 플랫폼을 공개했습니다. 이 플랫폼은 기존 대비 이십 배 이상의 속도로 수천만 개 단위의 세포 데이터를 불과 사십팔 시간 안에 분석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존에는 한 사람의 종양 조직을 분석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지니너스의 기술은 단시간에 필요한 핵심 정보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병원과 제약사가 실제 신약 개발 과정에서 즉시 사용 가능한 수준의 정밀 분석 기술이라는 의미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 플랫폼이 단순히 데이터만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세포의 위치 정보까지 분석할 수 있는 구조라는 점입니다. 암 조직 내부의 세포 위치, 세포 간 상호작용, 면역 반응까지 공간 기반으로 해석할 수 있어 향후 맞춤형 항암 치료 개발을 크게 앞당길 수 있는 잠재력을 갖춘 기술입니다. 지니너스는 이러한 기술을 기반으로 약물 타깃을 추천해주는 신약 개발 지원 솔루션까지 함께 공개했습니다. 제약사가 연구 초기 단계에서 약물 후보를 찾는 데 걸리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뉴스는 지니너스가 상업화를 위한 자금 조달에 본격적으로 나섰다는 점입니다. 약 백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을 논의 중이고 이를 전담할 새로운 재무 책임자를 영입했습니다. 그만큼 본격적인 사업 확장 국면에 진입하려는 강한 의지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기술력 기반의 바이오 회사가 상업화 단계를 향해 자금과 조직을 재정비한다는 것은 중장기적으로 의미가 큽니다. 연구 중심 기업에서 사업화 중심 기업으로 체질을 바꾸는 시그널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바이오 산업 특성상 규제, 인증, 임상 변수 등이 있지만 지니너스는 이미 확고한 데이터 기술 기반을 갖추고 있고 경쟁 기업 대비 높은 처리 속도라는 실질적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기대하는 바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옵티코어를 보겠습니다. 옵티코어는 광통신 부품과 장비를 개발하는 통신기술 기업으로 최근 데이터 센터 수요 급증과 에이아이 기반 인프라 확대 흐름 속에서 시장이 다시 주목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며칠 사이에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날도 있었고, 이러한 강한 흐름은 단순한 기대감이라기보다 시장이 옵티코어의 기술력과 성장 가능성을 다시 평가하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옵티코어는 고속 광트랜시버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기존 십 지비피에스급 제품을 넘어 사백 지비피에스, 팔백 지비피에스처럼 초고속 전송을 지원하는 제품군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나 클라우드 센터에서 반드시 필요한 핵심 부품입니다. 예전에는 통신망 고도화가 천천히 이뤄졌지만 지금은 에이아이 확산으로 데이터 전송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고속 광통신 부품이 필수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옵티코어가 정확히 이 수요를 겨냥했다는 점에서 기술적 성장성과 상업적 가치 모두 긍정적으로 평가됩니다. 물론 최근 실적은 다소 부진합니다. 매출 감소와 적자 흐름이 이어지고 있지만 원가 부담이 낮아지면서 수익성 지표가 개선되고 있다는 점은 중요한 변화입니다. 무엇보다 실적 부진의 원인이 기업 자체 문제라기보다 글로벌 통신사들의 설비 투자가 지연된 외부 환경 때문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 외부 요인이 정상화되면 통신 장비 기업들은 실적이 반등하는 흐름을 보이곤 합니다. 즉 지금의 옵티코어는 저평가된 상태에서 기술 개발을 마친 기업이라는 점에서 향후 시장 흐름 변화에 따라 빠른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전형적인 성장 잠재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기업을 비교해 정리해보겠습니다. 지니너스는 바이오 데이터 기술을 기반으로 한 헬스케어 혁신 기업입니다. 기술 경쟁력이 매우 높고 신약 개발 시장과 병원 시장 양쪽 모두를 고객으로 확보할 가능성이 있으며 상업화 준비가 구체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중장기 구조적 성장성을 갖추고 있는 종목입니다. 반면 옵티코어는 단기 변동성이 크지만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구성 요소 중 하나인 광통신 인프라 시장에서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수요가 다시 폭발할 시점에 가장 먼저 반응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저평가 상태에서 성장 기대가 가장 크게 확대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두 기업은 서로 다른 방향의 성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헬스케어 기술 기반으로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확장을 추구하는 기업이고, 다른 하나는 에이아이 기반 통신 인프라 확대라는 거대한 수요 사이클을 앞두고 있는 기업입니다. 투자 성향에 따라 둘 중 하나 혹은 두 종목 모두 포트폴리오에 넣는 전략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불확실해 보이지만 이런 시기에 진짜 기술력과 성장, 방향을 갖춘 기업들이 조용히 재평가되는 구간입니다. 지니너스와 옵티코어는 바로 그 지점에 서 있는 종목들입니다. 앞으로의 시장 흐름, 추가 뉴스, 향후 모멘텀, 핵심 일정 등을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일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조정장을 기회로 삼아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정적이고 성장성 높은 종목으로 채워지시길 바랍니다. 세상을 놀라게 한 수많은 예언 중 가장 대중적인 이야기를 꼽으라면 단연 심슨 가족 더 심프슨즈일 것입니다. 단순한 미국 코미디 만화로 시작했던 이 시리즈는 삼십 년 넘는 세월 동안 현실을 예견하듯 놀라운 장면들을 그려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팬데믹, 가상화폐의 등장, 심지어 인공지능 로봇과 인간이 공존하는 미래까지 심슨이 남긴 수많은 에피소드들은 단순한 웃음거리가 아니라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대한 묘한 암시처럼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의 증시를 보면 이 만화의 예언이 다시금 현실이 되고 있는 듯한 기분을 지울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코스피가 드디어 사천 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단순히 숫자 하나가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수년간 횡보하던 시장이 구조적으로 바뀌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심슨이 풍자했던 기술과 돈이 결합한 세상, 에이아이가 지배하는 사회, 대기업의 재편과 새로운 질서의 시작이 바로 지금 우리 앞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디에 서야 하는가? 그리고 지금 어떤 종목을 꼭 잡아야 하는가? 현재의 코스피 사천은 단순한 경기 회복의 결과가 아닙니다. 이번 상승은 완전히 새로운 성장축의 등장, 즉 산업 패러다임 전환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과거 증시가 제조업과 수출 중심의 구조 위에 있었다면 이제는 에이아이, 데이터, 로봇, 친환경, 방산이라는 새로운 키워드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대기업들이 단순한 방향 제시를 넘어 실제 행동에 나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삼성은 반도체와 에이아이 서버 인프라 투자를 동시에 확대하며 에이아이 반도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고, 현대차그룹은 자동차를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에스디브이로 바꾸는 전환을 시작했습니다. 엘지그룹은 배터리와 친환경 소재에 올인하며 글로벌 공급망을 재편하고, 포스코그룹은 이차전지 소재와 수소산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니라 심슨이 보여줬던 기술이 인간 사회를 재편하는 흐름 그 자체입니다. 심슨은 이미 수년 전 로봇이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고 기업들이 데이터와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재편되는 세상을 그렸습니다. 당시에는 과장된 상상처럼 보였지만 지금 우리 사회는 정확히 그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코스피 사천을 만든 주역 역시 이 같은 변화를 주도한 기업들입니다. 반도체와 에이아이 서버 수요가 폭발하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시장을 견인했고, 방산과 친환경 인프라 확대로 두산에너빌리티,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대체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의 초점은 이미 오른 대형주가 아니라 다음 사이클에서 새로운 주인공이 될 기업들입니다. 심슨의 예언처럼 세상의 중심은 언제나 변해왔습니다. 과거 증시의 주도주는 조선, 철강, 자동차였습니다. 그 다음은 반도체와 전기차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에이아이, 로봇, 데이터 센터, 국방, 신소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이미 숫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부의 에이아이 산업 전환 예산이 백오십조 원 규모로 확대되고 로봇 국방 에너지 관련 지원이 본격화되면서 관련 기업들의 실적과 수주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기업이 이 흐름의 중심에 있는가입니다. 심슨은 모두가 같은 미래를 본다고 해서 모두가 같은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미래를 미리 본 자, 그리고 그 변화를 현실로 바꾼 자만이 살아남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 반도체 분야에서는 단순히 서버를 만드는 기업이 아니라 에이아이 칩 설계와 패키징, 냉각, 데이터 처리 인프라까지를 함께 구축하는 기업이 진짜 승자가 될 것입니다. 로봇 분야에서는 단순한 로봇팔 제조가 아니라 산업용 로봇 플랫폼과 에이아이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결합한 기업이 주도권을 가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대기업과 중견기업의 경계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심슨의 세계에서처럼 기술 하나가 산업 구조 전체를 재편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시세가 아니라 십 년을 바꿀 변화입니다. 코스피 사천 시대에 진입한 지금 투자자는 단순히 주가의 높고 낮음을 따지기보다 위치를 보아야 합니다. 이 기업이 산업 구조의 중심에 서 있는가, 변화의 수혜를 가장 먼저 받는가, 그리고 그 변화가 실적으로 이어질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세 가지가 향후 주가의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시장은 늘 같은 순서로 움직입니다. 먼저 변화의 신호를 읽은 소수의 자금이 들어옵니다. 다음에는 실적이 확인되면서 기관과 외국인이 참여하고 마지막에는 대중이 뒤늦게 몰려듭니다. 지금은 바로 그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의 구간입니다.
즉 미래의 대세 종목을 선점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심슨은 한 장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다가올 일은 이미 우리 곁에 있다. 이 말은 지금 한국 증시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친환경, 국방, 데이터 이 다섯 가지 키워드는 이미 현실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아직 그 모든 잠재력을 가격에 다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도 예언이 현실이 된 지금 반드시 체크해야 할 핵심 종목들을 문서 형태로 정리했습니다. 심슨이 보여준 미래, 그리고 지금 우리 증시가 보여주는 현실, 이 둘의 교차점에 있는 기업들이 바로 다음 사이클의 승자가 될 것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심슨의 예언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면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코스피 사천의 흐름 역시 우연이 아닙니다. 이 시대의 새로운 주인공을 미리 잡는다면 그건 예언이 아니라 준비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상단 연락처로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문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 리스트와 해설이 담긴 문서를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